안녕하세요, 마리입니다.
이현입니다.
<laughs> 네, 방학이고 간식으로 이현이가 가장 사랑하는 라면 했습니다. <laughs> 신제품입니다. 바로 짜왕 건면 해달라고 하셔가지고요. 예, 제가 했습니다. 아니, 이게 다섯 개인데요. 양이 좀 그래서요. 제가 이렇게 야채를 뿌렸더니 <laughs> 야채 분단선입니다.
야채 분단선.
자, 그러면 일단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먹자.
자,
어, <laughs> 표정 봐라.
어,
<laughs> 아, 다섯 개 치고 조금, 예, 양이 많으시는 분들은 두 개씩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음. 음.
어, 봐봐.
음.
맛있어?
음.
맛을 한번.
음. 짜장 스프가 두 개 있었어요. 보여드릴 걸 그랬나 보다. 하나는 분말, 하나는 액상. 그리고 면도 건면이랑 음, 잘 나왔어요.
음,
음.
음.
음흠.
이제 짜장이랑 살짝 흡사한 맛도 조금 난다.
어, 그러니까요. 음. 야, 우리한테는 이거 오 분 컷이겠는데? 뭐 웬일이니?
와,
<laughs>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지?
양이 너무.
아니, 너, 너무 양이 귀여운데?
그니까. 봐봐.
음.
여유롭게.
음.
여유롭게 먹어도 빨리 먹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이거 퍼질 시간이 없겠는데?
음.
음. 음흠.
음? 음?
한마디 하려고.
뭐를?
왕이 될 면상이 옵니다. <laughs> 봤어?
응?
응, 봤어?
왕이 될 상?
응, 왕이 될 면상. <laughs> 광고 안 봤구나? 음. 제가 후레이크는 잘 안 써서요. 양파 하나랑 그냥 양대파 조금 넣었거든요. 짜장면에는 역시 양파입니다.
음, 양파가 거의 맛을.
음, 그럼 중국 요리는 양파가 다 한다 그랬어. 음흠. 음.
음. 그 노래가 무색한데? 지난번에 부르던
어?
어머니는 짜장면이.
좋다, 맛이 왔어.
<laughs>
아니, 안 싫어하시는데?
그러게 말이야. 그 말이 무색하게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아니, 야채 넣어서 먹으면 맛있는데.
양파.
어, 그래도 양파는 좋아하니까 다행이야. 음.
음.
아니, 그래도 이렇게 놓으면 좀 이쁘지 않아? 무슨 요리 같기도 한데 왜 야채는. 음흠. 음흠. 아, 이제 짜장면하고 정말 똑같은 맛이 나서요. 집에서 이제 시키는 짜장면 드시고 싶으면 이거 하면 될 것 같아요.
음. 비비죠.
음흠.
순식간에 사라지네.
음. 진짜 순삭인데? 괜찮아. 이건 간식일 뿐. 그래도 또 남겨, 너한테 양보해줘.
음, 아,
됐어? 음. 또. 말하자면 이건 새참. 음. 이건 새참이고요. <laughs> 제대로 또 먹어야죠.
음.
음. 지금 방학에 많이 먹어야 돼, 아들.
음.
음, 그래야 키, 키가 확 커. 애들이 방학 때 확확 큰 것 같아.
많이 먹었어요.
음.
살쪘어.
음. 음.
음.
음. 음. 괜찮아. 맛있게 먹으면
영 칼로리.
진리입니다.
하지만 몸, 몸은 거짓을 말할 수가 없어.
음. 괜찮아. 다이어트 하면 돼. 음.
다이어트 내일부터.
어, 그럼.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떠. <laughs>
무한 루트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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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리뷰를 해드리려고 이제 뭐 양파하고 요거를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요. 제 입에는 조금 매운맛 있었으면 좋겠다. 약간 너는.
나, 나 살짝 사촌짜장 찍으러.
그지? 네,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단짠이 좀 강해요.
뭐.
그러니까 굳이 평을 하자면 단짠이 조금 강해서 조금 매콤하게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고춧가루 뿌려 먹을 걸 그랬다.
그러니까 고추.
음, 예. 이제 지금은 이제 그냥 아예 딱 정직한 리뷰.
내 입엔 이거 짜장라면 중에는 top class야.
음?
짜장라면 중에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.
아, 맞아요. 지금까지 먹은 짜장라면 중에는 아무래도 건면이라.
아, 식감이랑 소스가 되게 좋아.
음, 음. 음, 음.
어, 이제 배부르다. 지금 두 개 먹었나?
아이고, 그렇게 먹고 배가 안 부르면 <laughs> 배가 욕을 할까요? 안 할까요?
엄마 배불러? 여보세요?
<laughs> 모르겠는데요. 먹고 나서 생각해 보겠습니다.
삼 초 전까지 배가 배가 부르지 않으면은 아, 사람이냐는 그분 어디 가셨지?
응? 응? 음. 음. 사람은 아니고요. 사피엔스인 것 같습니다.
가만 해보세요.
<laughs> 응? 음, 들어는 봤어? 음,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? 음.
나중에 사피엔스 사피엔스 사피엔스인가?
아, 아니야. 진짜 있는 거야. 한국어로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.
응, 그, 그건 알아.
우리나라 말로 슬기슬기 사람. <laughs> 왜? 웃겨?
쓰레기 사람 사람?
슬기슬기 사람.
음.
음. 좀 웃겼어?
어. 어.
왜? 파, 채소랑 같이 먹어야 덜 질리지. 응?
양 양파랑 같이 먹었어.
아니야. 그래도 채소가 있어야 돼. 응?
양파도 채서. <laughs>
<laughs> 그렇기는 하지만 이렇게 파란 거랑 같이 먹어야 많이 먹을 수 있다고 엄마 그랬잖아.
파란 거 양태파.
<laughs> 아니, 밥을 많이 먹는 비결이기도 하고요. 고기를 많이 먹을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해.
음.
음. 그래서 엄마가 밥에다 꼭 김치를 먹는 거야.
아니 근데 전에 고기만 먹어도 잘 먹던데?
응?
뭐야?
<laughs> 무슨 소리야? 고기 먹을 때마다 채소랑 같이 먹었잖아.
아니 근데 저녁에 고기를 살짝 아니 없던데는? 어?
음,
아. 어.
음, 무슨 소리야?
그런 게 없어?
음, 토끼 말이야, 토끼 말이.
알았어. 그렇다 하지.
음,
잘 먹었다.
음, 잘 먹었다. 음,
근데 간식인데 엄청 먹어버렸네.
괜찮아.
뭐
음,
저녁은 조금만 먹으면 돼.
과연. 음, 양파도 진짜 맛있어. 버리기 아까운데 밥.
나 이제 밥을 밥을 하긴 살짝 애매한 양이고.
음, 밥에 김치.
아니 나 이, 한 공기만 하면 충분히 하겠구나.
한 공기는 하지. <laughs> 맨날 이렇게 식재료에 대한 <laughs> 깊은 토론을 하면서 밥을 먹습니다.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